어, 이제 사 장 일 절부터 십육 장 이십일 절까지는 어, 요한이 본 두 번째 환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좀 내용이 길죠. 어, 이 안에는 예수님의 초림과 그리고 재림 사이에 있을 이 세상 심판에 대한 어, 환상입니다. 어, 그 중에서도 이 사 장과 오 장은 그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이제 요한이 하늘에 올라가서 이제 하늘 성전을 본 것을 이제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처음 올라가자마자 그가 바로 본 것은 뭐냐면 이제 하늘의 하나님의 보좌입니다. 잘 이제 연상을 하셔야 되는데 이 메인 가운데에는 이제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그 바로 그 주위에 그 주변에 둘러져 있는 것은 네 생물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의 순서대로 보게 되면 이십사 장로가 바로 나오거든요. 근데, 어, 순서상으로 보게 되면 하늘의 보좌가 있고 그 옆에 네 생물이 있고 그 옆에 이십사 장로가 있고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어, 천천만만의 천사들이 있습니다. 이 오 장에 나오는데요. 그리고 그 뒤로는 하늘과 땅, 바다 모든 피조물로 둘러싸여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가운데에 원이 하나 있고 그 큰 원, 그 다음에 원이 있고 그 다음에 원이 있는 이런 형태입니다. 어, 가장 먼저 이제 하나님은 이 보좌에 앉으신 분으로, 어, 이제 설명을 하죠. 네. 어, 온 우주와 역사를 통치하시는 왕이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보좌는 그 왕들이 앉는 의자 아니겠습니까? 그 보좌에 앉아서 그 왕이 하는 것은 심판을 하거나 아니면 어떤 것을 지시하거나 또 어떤 일들을 이루어 나가는 그런 자리입니다. 권위의 상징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보좌 이렇게 말하니까 하나님이 통치자 되심과 동시에 또 구원하시고 또 심판자이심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보좌에 앉으신 그 하나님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벽옥과 홍보석과 녹보석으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 이 보석들의 보여지는 모습은 이 하나님의, 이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의 성품과 그 사역을 나타납니다. 이 벽옥은 무엇입니까? 이제 수정같이 맑고 투명한 보석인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것이고요. 또 홍보석은 붉은 보석으로서 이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그 심판을, 어, 보여주는 것입니다. 녹보석은 푸른 보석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보여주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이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그 앞에는 일곱 등불이 있고 또 그 보좌 앞에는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이는 하나님의 보좌가 더 높은 곳에 있음을 의미합니다. 왕의 주권과 위엄을 상징하고 이 마지막 때에 그 하나님의 심판이 이 성령의 역사, 일곱 배 등불은 성령을 의미하지, 의미하지 않습니까? 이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의 통치와 구속의 계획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보좌 앞에 있는 유리바다라는 것은 그 보좌와 그 네 생물 사이의 거리를 이야기합니다. 그 부, 구별되어 있다라는 의미이죠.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어, 이게 이제 궁창이라는, 어, 땅 위의 궁창과 땅 아래의 궁창, 하, 하늘 위의 궁창과 하늘 아래의 궁창, 이것을 나눌 때 그 나눠지는 그 하나님의 보좌와 그 네 생물 사이, 그 미해, 그 이후에 있는 이십사 장로라든가 이분들과 구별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 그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습니다. 이 네 생물은 그냥 나오는 네 생물이 아니죠. 이것은 에스겔 일 장 십 절에 나오는 이 생물과 동일합니다. 이 생물들은 각각 네 날개를 가지고 있고 각각 사자, 소, 독수리, 사람 등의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누구일까요? 에스겔 십 장에 보게 되면 이 생물들의 이름을 그룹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그룹은 이 보좌에 계신 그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이 천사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사야서 육 장 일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 보게 되면 이 여섯 날개를 가진 존재가 나오는데 이들을 스랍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스랍들은 이 보좌에 앉으신 분을 향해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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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거룩하다라는 이 말을 하며 하나님, 어, 보좌에 앉으신 분을 찬양하는 존재로 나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그룹이나 이 스랍은 무엇으로 알 수 있냐면 그들은 천사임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룹 따로 있고 수룹, 어, 스랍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어, 각각의 그들을 그룹이라고도 부를 수 있고 또 스랍이라고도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네 생물로도 불릴 수도 있는 이들이 이 그때에 때를 따라서 다양한 모습으로 선지자들에게 나타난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 네 생물은 사자나 소, 어, 독수리, 이 사람의 모양을 하고 있냐라는 것입니다. 어, 실제로 그렇게 생긴 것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상징적인 묘사인 것이죠. 이 얼굴들은 어, 각각의 영역을 대표하는 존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어, 동물의 왕은 사자죠. 그리고 가축 중에 가장 큰 어, 동물은 어, 소입니다. 어, 새들의 왕은 독수리고요. 또 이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 중에 가장 으뜸인 사람이 이 모든 피조물들을 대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네 생물의 그 날개가 여섯인 것은 이 번개 같은, 날개가 여섯이면 얼마나 빠르겠습니까? 두 개만 있어도 빠른데 이 번개 같은 속도를 의미하고 그 날개 안팎으로 있는 이 수많은 눈, 눈은 이 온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꿰뚫어 보시는, 꿰뚫어 보는 그 지식을 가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즉 네 생물의 특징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지식과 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신속함을 가지고 있다. 이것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들의 역할은 모든 피조물들의 대표로서 보좌에 앉으신 그 하나님께 인간과 천사와 더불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돕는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네 생물 그 이후에 그 둘레 그 다음에는 누가 있습니까? 이십사 장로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아 있습니다. 이들이 보좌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왕들이 쓰는 왕관을, 금관을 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보좌에 앉아 계신 분과 어린 양께 찬양을 드리고 예배를 하는 모습 속에서 아, 이들이 또한 제사장인 것임을 유추할 수 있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해서 이들이 왕 같은 제사장인 것입니다. 어, 이들은 이 신약과 구약 시대의 교회 전체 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이십사 장로냐면 구약의 십이 지파와 또 신약의 열두 사도, 십이 사도를 상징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이십사라는 자, 어, 숫자는 신구약 시대의 모든 하나님의 백성을 대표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십사 장로들은 이 왕 같은 제사장의 신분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왕 같은 제사장, 우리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베드로는 이야기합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바 된, 또 우리들에게 주어진 신분인 것이죠. 즉 다시 말해서 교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십사 장로가 신구약 시대의 하나님의 교회를 대표하는 어, 하늘에 있는 교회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교회가 이 새하늘과 새 땅에서 완성될 왕 같은 이 제사장의 모습을 미리 보여주는 것입니다. 즉 그러니까 천상에 존재하는 교회에 대한 모습, 이것을 확신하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요한의 때, 이 요한의 때가 힘들고 박해 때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이 땅에 있는 교회는 힘들고 정말 박해 때문에 고통스럽고 황제 숭배로 말미암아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이 천상의 교회에서 하나님과 예배하는 이 모습을 통해서 아, 그래, 우리가 드려야 될 예배가 저러한 모습이구나 라는 것을 요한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기 합당하시다라고 찬양을 해야 하는, 예배해야 하는 예배 이유와 목적을 다시 한번 그들에게, 요한에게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이 고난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있어서 예배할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해서 이 땅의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복종해야 함을 이 환상 속에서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종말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믿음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천국을 누리며 살기 위해서는 오직 하나님께만 모든 영광과 존귀와 경배를 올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배하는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할렐루야 하시면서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보좌 높이 계신 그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모든 역사를 이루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